아주 큰 봉다리에 팝업 스토어 굿즈들을 다 쟁여왔습니다. 영수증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총 42만 4,700원 어치를 구매해가지고 특전이 7만원당 한 장씩이어서 멤버 6명을 모두 다 잘 받았고, 우선은 제가 그때 허그 가방 나오리랑 체리, 원영이랑 레이 버전을 샀는데 아직 안 왔어요. 그래서 아마 이 애들은 같이 7월 말에 배송을 해준다고 하긴 했는데 오면은 같이 영상 올리고 못 올리면 다른 영상이 같이 나올 것 같아요. 짠! 대왕 나오리입니다. 화면에 담기지 않아요. 네, 뜯어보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흰색이어서 특히 때 타는 게 매우 싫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냥 뭔가 정말 제가 방 꾸미기를 이번에 할 건데 진열을 할 수 있으면 뜯어서 진열을 해보려고 해요. 그때 진열을 하는 영상을 찍으면 얘를 뜯는 날이 오겠죠? 짜잔! 나오리도 샀습니다. <laughs> 귀여워요. 짠! 제가 저번 미니브 팝업 스토어 때 안 가가지고 이게 없어요. 짠! 너무 귀엽죠? 그때 나오리 말고 체리도 사고 싶었는데 체리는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온라인 판매하길래 체리를 구매를 할 수 있으면 하려고 합니다. 짠! 아센디오 옷도 샀어요. 아센디오 옷을 원래 체리한테 입히고 이번에 애티튜드 옷을 나오리한테 입힐 생각이었는데 품절이 돼가지고 입혀볼까? <laughs> 너무 귀엽네. 진짜 귀엽다. 아니 생각보다 보라색 잘 어울리는데? 이거를 입히고 애티튜드를 체리한테 입혀야겠다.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아, 미쳤는데? 이거 왜 안 신겨져? 신발이 잘 안 신겨지네요. 아! 신발은 잘 안 신겨지는 겁니다. 신발은 제가 영상을 끝나고 열심히 신겨볼게요. 근데 너무 귀여운데? <laughs> 귀엽군. 귀엽습니다. 짠! 이 쪼꼬미 인형들도 샀어요. 우선은 체리, 나오리, 그리고 다리. 다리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가서 봤는데. 그래서 나도 모르게 손을 집어버렸어. 그리고 얘네는 가방에 진짜 달고 다니려고 산 키링이에요. 짠! 아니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워요 너무. <laughs> 이 팔랑거리는 귀를 봐. 그리고 나오리 이렇게 두 개 샀어요. 귀여워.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 콘서트 갈 때 입으려고 아무래도 산 것 같아요. 여기에 포카 넣고, 아하, 지금 보니까 참지 못다. 인형을 하나 더 사서 포카를 얻을 걸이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긴 합니다. 우선은 이렇게 다 구매를 했고 특전들을 제가 여기다 다 모아놨어요. 짠! 요게 7만원 특전이거든요. 그래서 유진이, 가을이, 레이, 원영이, 리즈, 이서, 그리고 제가 plush 인형은 원영이랑 레이만 사가지고 이렇게 2종 받았고요. 포카만 따로 다른 멤버들은 살 것 같아요. 솔직히 인형을 6개나 가지고 있을 의미가 없어서 멤버들 포카만 따로 나중에 구매를 할 것 같고, 사실 받았을 때 이거 특전 받았을 때 리즈가 여기 머리에 이렇게 찍히마자가 있었는데 그냥 좀 귀찮아서 교환을 안 받았고요. 어차피 내가 가질 거라서. 그래서 되게 포카들이 뽀용뽀용한 느낌이에요. 뭐라고 하지? 필터가? 그래서 솔직히 제 픽은 가을이랑 레이가 제 픽이긴 합니다. 너무 이뻐요. 그래서 얘네도 포카 정리를 다 해줄 겁니다. 3개를 뜯어보겠습니다. 무려 3개. 진짜 오랜만에 포카 매입에 엄청 맛이 들려가지고 지금 포카를 너무 많이 사고 있어요. 우선 이 택배. 헉, 이거 되게 도안 이쁘다. 이거 사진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와우, 엄청 뭐가 많이 왔어요. <laughs> 구매 감사합니다. 지원이 보고 행복해지세요 라고 왔어요. 귀엽다. 덤을 진짜 많이 넣어주셨는데요? 너무 많아서 <laughs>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거 이쁘다고 한 거 넣어주셨어. 덤. 아주 아주 귀여운 도무송이 많아요. 포카 포장할 때 도무송 진짜 유용하게 잘 쓰는데 아주 이쁘군요. 그리고 <laughs> 여기도 지원이 있어요. 어머. 짠! 귀여워! 지원이를 샀어요. <laughs> 약간 하자가 있다고 했는데 이 정도는 하자도 아니지. 아, 진짜 너무 이뻐. 아, 미쳤다 진짜. 아주 사길 잘했다. 아, 너무 이뻐. 이거 어떡해. 아, 제가 이거를 못 샀어요. 왜 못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수량? 아마 뭐 일을 마치고 딱 사려고 했는데 아무리 찾아도 파는 곳이 없었었나? 이게 그때 엄청 프리뷰가 뜨고 인기가 많았었나? 그러니까 이게 프리뷰가 늦게 떴잖아요. 그래서 프리뷰 전에 아니 너무 비싼데 분철가가? 하고 분철을 안 했는데 비쌀만 했지. 리즈로 다 맞춰주셨어. 너무 감동적이다. 와, 이거 귀여워. 리즈로 최대한 맞춰주셨어요. 너무 센스쟁이신데? 아무튼 나 여기 가 있어. 여기 잘 있고. 다음! 오, 신박한데?
오! 이거 현서를 샀어요. 이거 현서, 이거 뭐냐면 그 미니브 팝업 때 이번에 나온 것 중에 그 plush 인형 사면 주는 포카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원영이랑 레이만 샀잖아요. 그래서 다른 멤버들은 인형까진 필요 없어서 이것만 샀는데 너무 귀엽잖아. 마지막! 제가 너무 많이 사서 솔직히 뭘 샀었는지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까지는 대로 보시면 됩니다. 이거 샀구나 하고 여러분들도 처음 보는 것처럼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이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제가 뭘 샀는지. 아하, 내가 이걸 샀구나. 이거 아마 리즈 빼고 다 산 걸로 기억하거든요. 리즈가 약간 저렴한 좀 내 마음에 드는 가격대를 찾지 못해서 안 샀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짜자잔! 즉 하자도 없고 아주 좋아요. 이렇게 3장 얻었습니다. 오늘의 수확. 요즘 포카 매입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이게 약간 제가 느낀 게 저는 약간 그 컴백하기 한 달 전부터 약간 포카 매입 중독이 걸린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옛날 영상을 봤는데 항상 그 시기가 컴백하고 하기 전이나 한 달 전이나 막 컴백할 때 옛날 포카들을 막 구입하는 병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그 병이 걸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우선은 요거 씌워주고 새 슬리브로. 너무너무나도 귀엽잖아. 여기에 보관하고 있거든요. 저 이 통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나머지 멤버 지금 가을이만 오면 돼서 가을이까지 오면 바인더 정리 영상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리즈는 좀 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고, 그래서 정리를 안 한 엠파시 포카들을 한번 정리를 싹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엠파시 포카들만 먼저 정리해줄게요. 드디어 드디어 여기에 유진이를 <laughs> 넣어주겠습니다. 너무 기분이가 좋잖아. 짠! 와, 진짜 이거 솔직히 말하면 만약 미공포로 나왔으면 시세가 엄청 높았을 거다 라고 생각이 드는 포카예요. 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 진짜 가을이 포카 top3 안에 드는 것 같아요. 너무 갖고 싶었어요, 이 포카가. <gasps> 너무 예뻐. 어? 바뀌었네, 지금 보니까. 은영이가 여기로 가야 되는데. 하하. 분명 구독자님들이 댓글로 다 알려주셨을 거야. 근데 하트 누르고 어? 바뀌었네? 하고 그대로 까먹었을 거예요. 제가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여기까지 정리를 해줬고, 제가 얼마나 포카 매입에 맞들렸으면, 제가 원래 레이랑 원영이만 공방 모으려고 했는데 공방도 막 시세가 엄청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공방 자리를 슬쩍 만들어놨어요. 결국 근데 못 모을 수도 있어요. 원영이가 너무 비싸가지고. 막 원영이 20만원 이렇던데? K몬스터 맞나? 응, K몬스타는 그 두 번째 바인더에 자리를 만들어놔가지고 짠! 여기 리즈 우선 넣어줄게요. 대지는 6명 다 모으면은 좀 어울리는 대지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아마 착장이 다 달랐어가지고 좀 색깔 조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엠파시 포카는 정리를 끝냈습니다. 차근차근 모아가는 재미가 있군요. 플러시 인형이 도착했는데 박스가 너무 커서 도저히 책상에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에 뜯을게요. 우선은 진짜 너무 커요. 우선은 이게 영상이 다 안 담기는데 이 끈을 멜 수 있고요. 가방인 건가? 그냥 옆으로 매는 인형인 거죠? 진짜 포카 안 줬으면 절대 안 샀을 것 같은 인형 1위. 사이즈가 작으면 이해를 하겠는데 왜냐면 소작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뭐 들고 다닐 수도 없고. 귀여워. 진짜 귀엽긴 해요. 잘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포카가 제일 중요하니까요. 포카는 원영이랑 레이를 구매를 해서 2장 받았고요. 사실 제가 전nem을 다 모으기 때문에 정말 고민했어요. 온라인 판매 때 4명을 다 살까? 나머지 4명을. 근데 진짜 저걸 6개가 제가 아까 전에 봤듯이 크기가 엄청 커서 저거를 제 방에 다 보관할 자신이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포카만 양도를 받아야 될 것 같고, 포카에는 하자 없이 잘 왔네요, 원영이는. 근데 되게 포카가 되게 안전하지 않게 그냥 덜렁 위에 올려줘서 왔어요. 조금 폈어요. 그래서 여기다 넣어줄게요. 짠! 이제 정말 포카가 몇 안 남았죠? 제가 그 플러시 인형 포카는 양도 받은 게 지금 리즈 빼고 다 양도를 받았는데 아니 너무 많아요. 지금이 30일이거든요. 7월 30일? 근데 제가 이 영상을 8월 전에는 꼭 올리고 싶어서, 왜냐면은 너무 오래됐잖아요, 다녀온 지. 그래서 더 이상 미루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나머지 플러시 인형 까는 거는 포카깡은 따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쉽지만. 근데 가을이만 안 온 거긴 해요. 애초에 리즈를 양도를 안 받아가지고. 그래서 우선은 얘네를 다 한 번씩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바인더 정리를 하러 가봅시다. 우선은 플러시 인형 작은 애들부터 정리를 해줄게요. 와, 정말 색깔이 <laughs> 너무 다양해요. 색깔이 여러 가지일 땐 알록달록한 게 최고죠. <laughs> 그냥 요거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깐 포카 인형. 시세가 너무 비쌀 것 같은데 그래도 잘 모아봅시다.
마지막은 7만원 특전이고요. 얘는 뽀용뽀용한 느낌이어서 뭘 넣어줄 거냐? 요거 넣어줄게요. 회색 계열도 있고 핑크 계열도 있어서 딱 섞어주면 이쁠 것 같아요. 이 대지를 진짜 거의 제 첫 대지였거든요. 근데 진짜 색깔별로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까지 유용하게 잘 쓸 줄 사실 몰랐는데 그만큼 진짜 활용도가 높은 대지인 것 같아요. 짜잔! 역대급으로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Good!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와, 이번 달에 영상을 4개 올리지 않았나요? 제가 요즘 진짜 영상 편집에 맛들렸어요. 이번에 이제 일본 컴백도 하고 8월 말에는 아이브 컴백, 그 한국 컴백도 하잖아요. 저 진짜 이번에 영상을 열심히 만들어서 좀 빠른 시일 내에 가져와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